지하 일 층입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저 구원자. 우와.
아니 근데 아 저 렌.
어떻게 이게 있을 수 있죠? 박정민.
그래서 거기 사장님한테
아 뭐야?
뭐?
핫하라고 핫하던데 박정민. 너무 웃기네.
왜? 아 사람?
근데 그냥 핫하는 이유만. 입상 축하합니다.
아.
너무 축하해. 한국 튀어 빨리. 축하하고.
빨리 등산해야 될 것 같아. 아이고 내가 다 마셔도 되겠다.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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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티백 같은 거 챙겼어요?
티백이요?
어.
아니요.
차 티백 못 챙겼어요.
차 이미 내려왔는데요?
차, 티, 티 마시는 티백 챙겼어요?
아니요. 아니 그 보온병에 이미 제가 차를 해왔어.
아.
제발 오세요. 여기 풍경 보여주고 싶어.
어씨 무서워. <laughs> 씨, 무서운데?
죄송해요.
연예인이다 연예인.
늦어가지고.
저한테 연예인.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 우는 거 아니고요. <laughs> 아, 너무 너무 빡세졌어요. 월출산이 이렇게 빡세지 않았는데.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 월출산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와.
단풍룩으로 입어봤고요.
단풍.
선생님 저거 기모일까요 아닐까요?
네?
그냥 받을 것 같은데?
등산 바지야.
네, 얇은 거예요?
얇죠?
기모 아니야?
설마.
그, 그. 땀이 어 기, 기모 아웃.
아 지금 겨울인데?
아 지금 겨울 아닌데?
<laughs>
아, 너무 겨울 아니고요. 십이월, 십이월 달에 오실 때도.
아, 아 십이월 일, 이 이렇게 겨울.
아, 근데 십이월도 애매하고요.
음.
약간 눈이 왔다.
아,
이제
그러면
그때 겨울.
겨울인데, 어, 겨울인데 눈이 오면 또 기모 이렇게 막 패딩 입고 오잖아요. 근데 얇은 걸 입고.
또 뒤에서 밀어주고.
네,
어, 고수들이 고수들이.
먼저 가세요.
진짜요?
네네.
진짜. 부장님.
이십 대잖아, 그죠?
아, 연대별.
아, 연대별. 삼십 대야? 삼십 대예요?
어. 아, 나는 오늘 옷이 뭐예요?
어. 너무 덥지?
어.
그러면 그 그거 가방에 넣어줄까?
거죠? 아, 그럴까? 가방에 넣을까?
음.
가방에 넣을까?
네. 이따 봐.
그 그녀는 갔다.
나 뛰는 그녀를 담고 싶은데.
그 언젠가 참 나빠. <laughs> 정확히. 지금 지금 서, 성우님 지금 하나씩 야금야금 야금야금 지금 잡아가고 있어요.
패턴이 어느 정도 그 라이프 스타일에 들어맞는데 음. 이제 직장을 다니기 시작하는.
다 왔다.
편지 써주면 되죠.
맞아.
아, 한시다, 한시야. 너무 배고파.
진짜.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니었어?
식사하러 가시죠. 사장님, 그 티 되게 예쁘네요. 이제야 제대로 보이네.
다 천연 그걸 써서 그런 인공향이 아니라 씨더블유엘 숍에
근데 그게 덮개 신당을 좋아하는데 덮개 신당 말고 삼개
버림몽이에요.
어, 슈야? 슈붕이야? 그러면은 팥 일곱 개, 슈붕, 네.
슈붕 몇 개요?
슈붕은 한 개.
응.
아, 뜨거워.
서울은 먹거리 많잖아요. 그죠?
또.
뒤에 뒤에 모습 거의 야근.
갖고 막 맞아.
김치 축제도 해요.
김치도 팔아요, 막.
네.
예, 예, 예. 사갈래요? 도파민 충전 중이신가요?
이제 좀 많이 또 많이 또 누구냐고?
왜 그런 거예요? 진짜 물어봤어요?
진짜 궁금해서 도대체 내 마니또 누구냐고 챙겨주지 않는데.
옆에 있었네.
올릴 수 있어서 감사해. 서울에 사는 언니와 광주에 사는 내가 이렇게 만났다는 것도 주님이 허락하신 축복 같아. 함께 산을 넘어줘 고마워요. 살아가는 날들도 그렇게
왜 저래? 왜 저래?
주님의 일꾼 주영. <laughs> 싫어해. 주님의 일꾼 싫어해. 일하기 싫어.
그대 아주 잘 빛을 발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어디서든 빛을 발해줘요. 당신을 보면서 내 마음이 점점 움직이니까.
우리가 가요. 우리가 가요. 잘 있어요.
잘 있어요.